오늘 인사청문회는 먼저 오전에 국무위원 후보자의 선서와 모두 발언을 들은 다음에 의원님들의 질의와 후보자의 답변을 이어가겠습니다. 또한 증인신문은 오후 보충 질의 때 함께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국무위원 후보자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강선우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해 주시고 선서가 끝난 후 네, 예, 선서를 받고 하시죠. 예, 예. 요거까지 하고 선서를 하고 하시도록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의사진행 발언 그러면 다들 의사진행 발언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선서를, 선서문을 낭독하고 선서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시작이 안 되고 있네요. 예, 네. 예, 예, 알, 예, 예. 어, 뒤에 의사 진행을 하죠. 요 선서까지. 예, 어, 예, 예, 예.
아니, 이렇게 편파적으로 진행하시면 안 되죠. 아니, 저희 위원들 들어오는 거 전혀 기다리지도 않으시고 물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단독으로 진행하시면
행정실장님이 가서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제 생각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편파적으로 이렇게 진행하지 마시고 저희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니까 먼저 말할 기회를
인사청문회를 하실 거죠. <laughs> 인사청문회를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할 수, 하실 거면 선서를 하시고 저기 의사진행 발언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 아예 진행을 안 하실 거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자, 그래서 의사진행 발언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후보자 선, 그러면 후보자 선서를 안 받겠습니까? 후보자 선서를 안 받고 아예 이 청문회를 무산시킬 겁니까?
아니, 의사진행 발언하겠다는데 왜 회의 진행을 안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아니, 의사진행 발언은 제가 드린다 하잖아요. 후보자가 앞에 저래 와 있으면 후보자의 선, 예, 후보자의 선서부터 들어야 되죠.
하기 전에 시간을 얘기하면
자, 의사진행 발언 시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지금 후보자가 저렇게 나와 있으면 후보자의 선서를 받고 우리가 청문회를 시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의사 진행 발언 시간 드리겠습니다. 드리는데 후, 선서라는 거는 후보자를 인정하는 시작입니다. 그래서 선서를 듣고 제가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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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사 진행 발언, 예, 잘 알겠는데요. 지금 그렇게 하면 의사진행 발언이 많아서 청문회 시작하기 어렵습니다. 의, 위원장의 판단은 후보자가 저렇게 나와 있으면 후보자의 예우 상황에서도 일단 선서를 받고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러면 그 부분에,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후보자 선서하기 전에 저희 의사진행 발언하겠다고 하는 건 기껏해야 세 사람 있는 거고 세 사람 다 발언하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발언 시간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 진행 발언은 자유롭게 손을 들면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후보자가 저렇게 나와 있는데 선서도 안 받고 지금 이렇게 선, 그, 그 이전에 인사청문회는 다들 그렇게,
진행을 먼저 하신 거니까 먼저 들어보시고.
예, 그, <laughs> 예, 제가, 예, 양해,
시작을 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시작하기 전에 의사 진행에 대해서 의견을 드리는 거잖아요.
예,
시작하는 게 적절하지 않다라는 의견을 드리려는 건데
적절하지 않다.
주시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예, 양쪽에 의사진행 발언이 많은 줄 압니다만은 어쨌든 후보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선서를 해야지만 국무위원 후보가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의사진행 발언, 예, 그래, 환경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진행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기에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의사 진행을 하겠다는 건데 들어보지도 않으시고 이렇게 막으십니까?
막는 게 아니고 의사진행, 아니, 선서를 먼저 하도록 하는 건 위원장의 권한이죠.
거죠, 이게.
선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위원장님, 선서를 한다고 하는 건 이 청문회를 진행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이신데요.
<clears throat>
진행하기 이전에 반드시 하는 것을
장관,
그 기회를 먼저 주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청문회를 안 하겠다는 이야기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왜 발언도 못하게 합니까? 뻥치지 마세요. 왜 이래요?
그러니까 저희가 청문회 안 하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청문회장에서 피켓을 붙이기도 하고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오늘 후보자가 나왔으니까 선서부터 하겠다고.
다 진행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일방적으로 그렇게 진행하시면 안 되는 거죠.
다른,
인사청문회에서 피켓을 그렇게 붙이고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위원장님 진행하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자, 그러면 먼저 국무위원 후보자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강선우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해 주시고 선서가 끝난 후 서명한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직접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얘기를 얘기를 좀 들어주지도 않으십니까?
지금 듣고 있잖아요.
아니 회의 진행에 관해서 의견을 드린다고요.
순서를.
아니 회의 진행에 방해되는 물건 아닙니까? 그러면은 위원장이 이거를 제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본인의 임무를 방해하십니까? 직무유기 아닙니까?
위원장으로서는 그걸 직무유기라는 건.
이거는 의견을 들어보시지도 않고 있잖아요.
자, 일단 양, 양, 양당 간사 나가서 하세요.
이렇게 쪽팔리게 진행을 하십니까?
안 되겠다. 예.
아니 의견을 이렇게 한 번도 안 듣고 진행한 적이 있습니까?
예.
다른 때는 안 그러셨는데 왜 이러세요?
예. 예, 그게 아니고요. 아니, 위원장으로서 후보자가 나와 있으면 선서, 선서를 해야지 지금 진행할, 진행할 거 아닙니까? 이 환경, 환, 예, 예. 자, 자, 그러면, 원, 자, 원활한 청문회를 위해서 잠시 정회한 후에 다시 속개하겠습니다. 양당 간사 나가셔서 해가지고 오세요. 자, 잠깐. 정회를 성...